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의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지난번에도 한번 발표, 그러니까 방송을 해드렸지만 이 종목이 왜 그 요즘 들어서 핫하냐 하면 이게 이제 미중 간의 이런 관세 전쟁이 결국은 미국과 중국이 서로의 편을 만드는 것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 중국 같은 경우는 우리 한국을 첨단 기술을 그 얻을 수 있는 통로이자 중국의 제조업체의 핵심적인 모듈이나 이런 중간재들을 공급받는 공급처로서 한국의 위상이 굉장히 중요하죠. 중국이 한 지난 십여 년 동안 이 제조업을 발전시키는데 많은 노력을 했고 투자를 해왔습니다. 그러면서 성과도 냈죠. 그런데 핵심적인 건 결국은 그 이 제조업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이 여러 가지 기술이나 이런 걸 얻는 통로로서 한국 기업들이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는 겁니다. 그래서 가급적이면 중국, 중국은 우리 한국을 미국 편에 두지 않고 그래도 이런 자유무역이나 이런 분야에서만큼은 한국을 자기 편에 끌어들이고 싶은 것이죠. 그렇게 할 때 한국에게 뭔가 좀 당근책으로 제시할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한한령 해제입니다. 한한령이라는 게 실질적으로 뭐 제대로 무슨 문서화돼서 이게 발동이 되거나 한 것이 아니라 지난 예전에 중국이 이제 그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의 그 무기인 사드를 우리나라에 갑자기 이제 배치했을 때 이에 대해서 중국과 전혀 상의도 하지 않고 중국의 양해를 받지 않고 이런 중국의 위협적인 미국의 무기를 지금 중국의 무슨 수도인 베이징에 바로 코, 턱밑이라 할 수 있는 위치에 그냥 갖다 놓은 것에 대해서 중국이 대단히 좀 배신감 같은 걸 느끼게 됐죠. 왜냐면 우리나라도 천구백구십사 년인가요? 구십삼 년도에 그 한중 수교 이후에 중국에다가 많은 공을 들였고 또 중국에서 매년 한, 한 사오백억 달러의 그 무역수지 흑자를 얻으면서 우리나라도 무역수지 적자 국가에서 흑자 국가로 전환이 된 거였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나름대로 이제 한중 간의 우호 관계가 있다고 해서 시진핑 같은 경우는 북한도 안 갔는데 우리나라를 처음 방문하기도 하고 하면서 나름대로 우리나라에 대해서 공을 많이 들였었는데 그 미국 무기인 사드를 갖다 배치했을 때 굉장한 배신감을 느끼긴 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런 그 한중 간의 관계가 굉장히 악화됐었는데요. 그러면서 우리가 중국에서 꽤 큰 수익을 내고 있던 이 컨텐츠 분야에서 우리 기업들이 중국 시장에 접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길들이 막히게 됐죠. 그러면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특히나 이제 이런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경우는 그 영상예술 쪽 이런 쪽은 우리가 이제 압도적으로 중국 시장 내에서 이 중국의 이제 드라마나 영화 수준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우리나라 영화나 이 드라마가 중국 시장에서 압도적인 수익을 거두고 있었는데, 이런 분야에서 굉장히 좀 그 한국 그 이런 드라마나 영화가 공식적인 루트로 중국에 수입되는 길을 막아버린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의 이런 드라마나 영화나 또 예능 프로그램들이 중국에서 각 지방에 있는 그 티비나 위성 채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로열티 없이 그냥 카피돼서 그 소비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거를 공식적인 루트로 항의할 수도 없는 그런 그 저작권에 대한 제대로 된 대접을 못 받았었죠. 그러면서 우리 한국 드라마를 그래도 일단 접해서 알고 있던 중국 사람들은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어찌어찌하든 한국 드라마나 영화들을 꾸준히 소비해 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다시 이제 이런 그 한국 컨텐츠에 대한 문이 열렸을 때 중국 시장이 우리나라 컨텐츠 업체들에게는 굉장히 큰 시장이 되는 것이죠. 왜냐면 뭐 최악의 경우 우리나라에서 새로 제작한 그 컨텐츠가 시장에서 뭐 드라마나 영화나 이게 흥행에 실패해도 중국 시장에 팔려가면 일단은 제작비는 뽑습니다. 그러면 적자는 안 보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중국 시장이 굉장히 그 우리에게는 중요한 시장이 되었었는데, 이게 이제 지난 팔 년 동안 우리에게는 사라져버린 시장이었죠. 그런데 요번에 이 중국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이 한한령 해제에 대한 신호를 주고 있고, 실제로 올 팔월 달에 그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이천이십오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방한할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오면서, 그렇게 되면 그 전에 뭔가 한한령에 대한 이 해제에 대한 명확한 신호를 줄 것이다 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그게 바로 이러한 컨텐츠에 대한 중국 그 방송국이나 중국의 이런 컨텐츠 당국이 이런 것들을 우리 한국 컨텐츠를 정식으로 수입을 해서 중국의 위성방송이나 중국의 지방 티비를 통해서 방영하는, 아니면 뭐 전국 단위 방송인 씨씨티비 같은 데서 방영해주는 이런 것들이 하나의 신호가 될 수 있는 것이죠. 그렇게 되면 중국 사람들은 한한령이 해제했다는 것을 이제 느끼면서 한국 상품에 대한 소비에 대해서 예전처럼 눈치 보면서 하지 않고 이제 대놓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렇게 되면 뭐 예전에 우리가 한국 화장품들이 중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그랬던 것처럼 다시 한번 한류 상품들, 화장품을 위시해서 이러한 한국 상품들이 그 중국 시장에서 대대적으로 소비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그 소비가 중국 소비재를 소비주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이런 소비 품목들이 꽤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있고, 이거는 우리나라 경기 진작에도 큰 도움이 되는 것이죠.
자, 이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는 씨제이그룹의 계열사이면서 드라마를 제작하는 전문기업입니다. 그래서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드라마 제작 편수가 굉장히 많은 회사이고 그만큼 이 드라마 제작에 대해서 나름대로 경쟁력 있는 회사로 알려져 있죠. 그래서 지금 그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올해 이제 그 오픈하는 이게 오, 올해 개봉되는 이제 그 공개되는 이제 드라마들만 봐도 이렇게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국내뿐만 아니라 넷플릭스나 이런 디즈니 플러스 같이 해외 글로벌 그 오티티를 통해서 해외에도 동시에 공개가 되고 있고, 요번에 일본의 내 남편과 결혼해줘 일본어판 같은 경우 직접 이 씨제이, 그러니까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 직접 일본 드라마를 주문받아서 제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만큼 이 스튜디오 드래곤의 이런 위상이 이 이런 컨텐츠 쪽, 그 드라마나 이런 쪽에, 드라마 쪽에서는 굉장히 위상이 높아졌습니다. 왜냐면 해외 이 드라마를 직접 수주해서 직접 만들어서 납품할 정도니까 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. 물론 이렇지만 지금 최근 들어서 일 분기에 공개한 작품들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. 특히 별들에게 물어봐 같은 경우는 이게 텐트폴 작품이라고 하는데 텐트폴이지만 이 시청률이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온 아주 아주 폭망을 했죠. 폭망. 그도 그럴 게 이게 뭐 이민호 배우나 공효진 배우 같은 이런 오정세 배우나 이렇게 이름만 들어보면 알만한 스타들을 앞에 내세웠지만 별들에게 물어봐는 실제로 제작이 되고 방영이 될 때까지 꽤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. 일종의 타이밍을 놓쳤다고 보는 게 맞죠. 그런 것 때문에도 여러 가지 구설수도 많았고, 그러다 보니 이 별들에게 물어봐는 그 에스에프라고 해서 좀 생소하고 신기한 그런 그 소재를 갖고 하는 드라마였지만 이게 이제 실패하는 결과로 귀결돼 버렸죠. 오히려 이 원경이라는 조선시대 이제 이방원, 태종이죠. 태종. 태종에 관련된, 태종의 부인에 관련된 이 드라마가 오히려 그, 오히려 이제 배우들은 그렇게 스타들은 아니었지만 시장에서는 더 흥행에 성공을 했고 나름대로 스튜디오 드래곤의 체면을 살려준 드라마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 들어서 그놈은 흑염룡이라는 드라마가 지금 방영이 되고 있는데 이게 나름대로 꽤 괜찮은 그런 시청률이 나와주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이 스튜디오 드래곤의 작품들이 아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도 받고 있고, 그리고 또 최근 들어서 이 그 대선, 이게 조기 대선, 이게 이제 그 말 그대로 이제 탄핵 국면이 끝나고 조기 대선으로 넘어가면서 뭔가 좀 이렇게 그 사람들이 이런 불안하고 이렇게 좀 그 뭐랄까 티비 드라마를 소비할 수 없는 그 마음의 여유가 없는 상황에서 조금씩 벗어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스튜디오드래곤 같이 이제 이런 드라마를 제작하는 회사들은 제작 편수가 몇 개냐에 따라서 매출액이 달라져요.
근데 올해는 매출, 이게 이런 프로그램 제작 편수도 많아질 뿐만 아니라 이런 제작 편수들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올 하반기에 이제 오픈을 합니다. 그 말뜻은 하반기에 실적으로 이게 이제 회계에 반영이 된다는 소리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 봐서 올 상반기 일 분기 때 실적이 별로 안 좋은 것은 오히려 이제 주가 바닥을 찍고 이제부터 이제 실적이 개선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것. 그리고 지금 이 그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는 그 이 한한령 기간 동안 이 제작한 드라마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중국의 한한령이 해제되게 되면 옛날에 구작이라고 하죠. 옛날에 이미 제작비를 다 들여서 만들었던 이런 그 드라마들을 다시 리뉴얼해서 그 판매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런 면에서 굉장히 그 실적 개선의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개봉 이제 그 드라마 편수도 이렇게 많고요. 이러한 드라마들이 오리지널, 그러니까 디즈니 플러스나 넷플릭스를 통해서 이제 해외에도 직접 동시간대 공개되기 때문에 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또 충분히 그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뭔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그런 드라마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작년 실적을 보기, 작년에 보면 이제 그 이 씨제이그룹 같으면 씨제이 이엔엠이 영화나 드라마 뭐 이런 것도 음악 사업이나 커머스 사업 다 이쪽에서 하고, 스튜디오 드래곤은 오로지 드라마만 그 제작, 유통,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해 실적을 놓고 보면 이 스튜디오 드래곤의 종속회사 여덟 개 중에 드라마 사업을 하는 이쪽에서 그 총 판매, 드라마 판매로 칠십삼 점 구 퍼센트 매출을 올리고 있고 편성에만 이십삼 점 일삼 퍼센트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해 이 매출액 전체 뭐 보시게 되면 그 지금 그 이게 오천오백억, 예전보다도 매출액이 좀 줄어든 느낌이 들어요. 작년 이천이십사 년은 이 씨제이 이엔엠 그룹, 그러니까 씨제이 그룹 전체로 봤을 때도 그렇고 씨제이, 그러니까 스튜디오 드래곤에게도 굉장히 좀 힘든, 그러니까 경기가 침체하면서 광고료나 이런 것들도 많이 줄, 줄어들고 그래서 드라마 제작 편수도 좀 많이 줄어들었던 그런 해로 기억되고, 그러다 보니 또 실적도 이렇게 좀 나빠진 측면이 있죠. 그래서 지금 매출액 보시게 되면 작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, 그러다 보니까 영업, 영업이익도 삼백육십삼억 정도로 쪼그라들었고, 전반적으로 예전에보다는 그 순이익은 좀 늘어났지만 예전보다 못한 그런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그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런 실적에서 좀 벗어나면서 실적이 좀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최대주주 특수관계 포함해서 최대주주 지분이 오십사 퍼센트 적지 않은 지분이죠.
그리고 이제 그 네이버도 여기에 주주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빼면 실제로 유통 가능한 소액주주는 삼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그 말 뜻은 그 실적이 조금이라도 개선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면 이 스튜디오드래곤 같은 경우는 주가가 그 품절주에 들어가면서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중국에서 이제 중국 오티티에서 방영된 한국 드라마들을 보면 그래도 스튜디오드래곤 작품들이 좀 간혹 눈에 보이긴 합니다. 이렇게. 그래도 이 이천이십 년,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이후로 한한령 기간 동안 그래도 간간히 스튜디오 드래곤의 이런 그 드라마들이 그 오티티를 통해서 중국 시장에 공개가 되긴 했다는 것이죠. 하지만 이게 여기서 그 중국 사람들이 뭐 일반적으로 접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그러다 보니 이제 아직까지 중국에서는 한국 이 드라마를 못 본 사람이 훨씬 더 많은 것이죠. 자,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의 이제 최근 실적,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봤을 때 목표 주가를 보면 대부분 다 오만 원 이상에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. 신한투자증권이 가장 보수적으로 해서 오만 원 정도 보고 있고, 제일 잘 보고 있는 건 대신증권 육만 사천 원 정도 좀 질른 느낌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실적을 놓고 볼 때는 아직까지 뭐 여전히 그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요. 그리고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가들이 그래도 조금씩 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외국인 투자가들 지분율이 좀 회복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, 주가도 올해 들어와서 이천이십사 년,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바닥을 찍고 이제 주가가 좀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, 이 밑변, 밑변을 좀 올려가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. 결국 주가는 등락을 하면서 밑변을 올리면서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릴 가능성이 크고, 지금 일 분기까지는 스튜디오 드래곤의 실적이 좋지 않기 때문에 지난해 실적 오만 원대 이 실적을 못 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요번 일 분기 실적이 바닥을 찍은 걸 확인시켜주면 이 분기부터는 나름대로 이 드라마들 제작 편수가 늘어나고 또 제작, 이제 제작된 드라마들이 티비에서 방영되며 흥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좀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, 그리고 이 한한령 해제에 대한 신호가 이런 그 스튜디오 드래곤이 제작한 이런 드라마들이 중국에 정식으로 수입돼서 나가는 그런 곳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스튜디오 드래곤의 실적이 그 어느 때보다 개선될 가능성이 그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장기적으로 스튜디오 드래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보셔야 하는 것이고, 지금 주가도 충분히 더 우상향해서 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이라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